나훔서 삼 장 일 절로 칠 절입니다. 나훔 삼 장 일 절로 칠 절 합독하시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피의 성이여, 그 안에는 거짓이 가득하고 포악이 가득하며 탈취가 떠나지 아니하는도다. 휙휙하는 채찍소리, 윙윙하는 병거바퀴 소리, 뛰는 말, 달리는 병거, 충돌하는 기병, 번쩍이는 칼, 번개 같은 창, 죽임당한 자의 떼, 주검의 큰 무더기, 무수한 시체여, 사람이 그 시체에 걸려 넘어지니 이는 마술에 능숙한 미모의 음녀가 많은 음행을 함이라. 그가 그의 음행으로 여러 나라를 미혹하고 그의 마술로 여러 족속을 미혹하느니라. 보라, 내가 네게 말하노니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네 치마를 걷어 올려 네 얼굴에 이르게 하고 네 벌거벗은 것을 나라들에게 보이며 네 부끄러운 것을 뭇 민족에게 보일 것이요, 내가 또 가증하고 더러운 것들을 네 위에 던져 능욕하여 너를 구경거리가 되게 하리니 그때에 너를 보는 자가 다 네게서 도망하며 이르기를 니느웨가 황폐하였도다. 누가 그것을 위하여 애곡하며 내가 어디서 너를 위로할 자를 구하리요 하리라. 아멘. 니느웨는 한때 주변 나라에 향락을 베풀고 타락한 문화를 선도하는 도시였습니다. 하지만 니느웨가 심판받아서 패망할 때 그 곁에서 그를 그리워하며 위로하는 나라나 그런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죄는 친구를 만들거나 두지 못합니다. 첫 번째로 심판의 이유는 일 절로 삼 절에 있는 대로 강포와 탈취입니다. 니느웨는 힘이 지배하는 도시요 피의 성이었습니다. 포악한 힘으로 약한 나라들을 굴복시켰습니다. 평화를 지키기 위해서 전쟁을 하는 것이 아니라 피를 흘리기 위해서 침략하고 자신의 배를 불리기 위해서 노력한 나라입니다. 피의 성 안에 사는 이들은 불행합니다. 그들은 끊임없이 전쟁을 준비하고 자식들을 전쟁에 참전시켜야 되고 언제 적이 복수하러 올지 모르는 불안한 나날을 보내야 됩니다.
이런 힘의 논리가 우리의 삶에 들어오면 우리의 삶 역시 불행해집니다. 힘을 기르고 많은 것을 소유하면 당장은 기분이 좋고 승리한 듯이 보입니다. 그러나 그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더 많은 것을 쌓고 더 많은 이들과 경쟁해야 합니다. 이게 이제 세상의 법칙이요, 세상의 논리지요. 정글의 법칙이라고도 하죠. 이 세상은 더 높은 곳에 올라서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밀쳐 넘어뜨리고 밟고 죽이고 올라서는 아, 그런 법칙 속에서 세상 사람들은 살아가는데, 니느웨도 바로 그런 세상 아주 잔인하고 비참한 법칙 속에서 살았죠. 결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모습이 아닙니다. 지금도 여야 간에 서로 주도권을 쥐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참 좋지 못한 모습을 봅니다. 니느웨가 피의 성이었다면 나는 어떤 삶일까? 니느웨를 향해서 피의 성, 그러나 나는 어떤, 나는 뭐라고 정의할 수 있을까? 다른 사람들이 볼 때, 하나님이 보실 때 나의 강함으로 다른 사람을 약하, 어, 힘들게 하거나 탈취하는 모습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결코 아니겠죠. 우리는 뭐 평화의 성 혹은 위로의 성, 예, 사랑의 성, 우리는 그러한 정의를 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심판의 이유는 사 절로 육 절에 미혹과 유혹이었습니다. 니느웨는 스스로 음행을 저지르고 마술을 발전시켰습니다. 그들의 죄질이 더욱 나쁜 것은 뭔가 하면 다른 이들에게도 이와 같은 악한 문화 그리고 악한 이 종교를 전파했다는 데 있습니다. 사 절에 음행을 추구하지만 성적으로 타락한 사회는 먼저 외모를 뽐내는 문화가 만연함으로 성, 형성됩니다. 지금 대한민국도 그렇죠. 외모 지상주의. 그래서 살을 빼고 그 다음에 성형수술을 해서 어찌든지 미모의 모습이 되려고 합니다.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아주 무시하고 참 그런 모습은 결코 좋은 게 아닙니다. 그래서 그런 사회에서는 모두가 미적 치장에만 열중합니다. 또 마술은 뭡니까? 말초적인 쾌락과 우상숭배로 이어집니다. 깊은 사색과 고민이 없는 단순한 쾌락과 순간적인 감정이 지배하는 사회는 타락합니다.
그래서 나의 언행은 이웃에게 영향을 미치게 되어 있습니다. 이웃에게 우리는 좋은 영향을 주고 있는지, 우리는 세상 사람들처럼 외모 지상주의가 아니라 우리의 말과 우리의 언행이 참 깊은 데서 우러나오는 진실한 모습, 성실한 모습, 외모가 아니라 사람의 그 존재 자체가 참 예수님을 닮은 그런 아름다운 영향을 우리는 주어야 할 것입니다. 외모 지상주의와 지금 쾌락과 온갖 죄악으로 더럽혀지고 있는 이 사회를 향해서 우리가 빛과 소금으로 말씀의 등불을 밝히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칠 절의 심판의 결과는 외톨이라는 겁니다. 한때 니느웨가 베푸는 향락을 받아먹으며 악행을 함께 즐기던 이웃 나라들은 니느웨가 심판받자 하나같이 그를 모른 척하면서 손절합니다. 아무도 그를 위로하지 않고 누구도 곁에 있어주지 않습니다. 자신의 힘과 재물을 믿었던 니느웨의 결말이 쓸쓸하고 비참합니다. 잠언서에 재물은 많은 친구를 더하게 하나 가난한 즉 친구가 끊어지느니라. 잠언 십구 장 사 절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혈연, 지연, 학연 등으로 또 사람의 관계는 이어지지요. 재물과 권력으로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돈 많은 곳에 몰려오고 권력 밑에 사람들이 아, 당장은 고개를 숙이면서 아주 친한 척하면서 다가오지만, 그래서 관계가 맺어진 것 같지만, 그러나 그런 관계는 안전한 관계가 아닙니다. 늘 불안하고 언제든지 조건이 만족되지 않으면 끊어질 수 있는 그런 관계죠. 세상 사람들은 뭐 하나님이 없기 때문에 재물, 권력, 어떤 혈연, 지연, 학연 이런 걸로 관계를 맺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에게는 참된 사랑과 우정과 관계가 맺어질 수 없죠. 그러나 가장 안전한 관계는 하나님을 중심에 두고 맺는 관계입니다. 바로 신앙 공동체의 관계죠. 예수 사랑으로, 예수님의 피로, 같은 성령, 같은 믿음, 같은 세례로 맺어진 이 신앙 공동체의 관계는 어떤 세상의 부귀영화 쾌락, 어, 세상의 조건으로 맺어진 관계가 아니고 보이지 않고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와 사랑으로 맺어졌기 때문에 또 가장 안전한 우리의 피난처요 산성 되시는 하나님을 중심으로 우리가 맺어졌기 때문에 가장 복된 관계죠.
내 주변의 친구와 동료들은 무엇으로 연결된 관계인지 우리가 돌아볼 때에 음, 참 어떤 사람들은 참 믿음의 친구와 동료들은 없고 세상 주일날 잠깐 예배 한번 드리고 세상으로 돌아가서는 세상 친구와 동료들과 그렇게 관계를 맺고 있는 예, 롯과 같은 사람도 있고, 그러나 우리는 정말 믿음으로 어, 다윗과 요나단처럼 사랑과 믿음으로 맺어진 그런 관계를 만들어야 되겠고, 우리 마천교회 성령 공동체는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고 섬기고 의지하고 베풀고 위로하고 그렇게 서로를 보듬어주고 어, 세워주는 그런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의 끈으로 하나 된 공동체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니느웨처럼 권력과 세상의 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시고 좋은 신앙과 성령으로 아름다운 친구들의 믿음의 친구들이 가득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